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빠진 길이. 저희는 오른쪽. 같이 타. 저희는 그냥
아, 요 옆, 옆, 옆으로 나가는구나.
어, 여기는 뭐 속도를 못 내는 데네. 어, 이런 데가 좋아.
후!
와!
아우, 씨. 점프해야 되는구나. 아! 아! 아!
여기는 진짜 갑자기 갑자기 갭이 아니고 조금 웅덩인데 괜찮으세요?
네. 네네.
어, 핸드폰 괜찮나?
아! 헐, 핸드폰 돌아갔다.
돌아갔네. 가봐야 되겠네. 조금 더.
더요?
괜찮다. 아, 뭐지 뭐 괜찮죠?
네. 아, 여긴 다 저거구나.
갭 점프가 아니야, 저건 운동이야, 운동. 준비 안 돼, 안 돼 있으니까.
오이.
괜찮아요, 자전거? 몸은 괜찮죠? 잘 굴르는 것 같은데.
네, 몸은 괜찮아요. <laughs> 밑으로 꼬꾸라졌네. 아, 왠지 쉬고 싶더라.
거의 다섯 개네.
우. 갈게요. 우와. 와. 와, 이거 그냥 미끄러지네.
전상도 아니고.
와, 브레이크가 안 잡혀.
어.
여기도 다. 아.
자전거가 무거워서 끌려 내려가는 것 같아.
야, 너 어디 가냐? 야!
야.
아! 야!
오, 이거 끌어당기기도. 또 들어, 또 들어갔어요?
아, 또 돌아갔다.
이따가 해야 되겠네, 이거.
예. 네.
한번 해야 되겠다, 이거.
상관같아요. 후. 아니, 브레이크 잡았는데 줄줄줄줄 밀려요.
앞바퀴를 더 많이 잡아서.
와, 오늘 엄청 뒹구네. 오, 저기 왜 이렇게. 어, 잠깐만. 여기 못 내려갈 것 같은데? 내려가세요.
와, 씨.
아까 거기 경사 세다 그런데.
오, 여기.
와,
어, 여기 옆으로 있으니까 내려가, 이거. 그러니까.
한 방에 오셨어야 됐어. 나 어떻게 내려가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한 번. 너 옆으로 가야 돼, 옆으로. 이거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으아!
한번 치면 못 내려가, 이거. 어, 어, 어.
으아! 두 번이나 굴렀어요.
두 번이나 걸렸어?
네. 막 갭점프 다 갭점프고,
또 갭, 갭 있잖아, 갭. 갭 마지막 세 번째 꼬롱에 팍 박혀가지고.
못 봤구나.
그리고 막 브레이크 잡아도 그냥 끌려 내려가네요. 어, 여기도 갭이야. 어우, 무서워.
코치님! 안녕하세요.
몇 시에 오셨어요?
여덟 시에요. 지금 오신 거예요?
네.
휴.